탐욕과 전쟁, 짓눌린 정의. 시편 칠 편 삼 절로 오 절.
주 나의 하나님, 내가 만일 이런 일을 저질렀다면 벌을 내려주십시오. 내가 손으로 폭력을 행했거나 친구의 우정을 악으로 갚았거나 나의 대적이라고 하여 까닭없이 그를 약탈했다면 원수들이 나를 뒤쫓아와서 내 목숨을 덮쳐서 땅에 짓밟고 내 명예를 짓밟아도 나는 좋습니다. 셀라. 주님, 사람들이 팔레스타인 전쟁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를 마치 무슬림과 유대인 간의 수백 년 된 해묵은 종교 갈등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님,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전쟁은 종교적 갈등이 아님을 알고 계시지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시오니스트 민병대가 칠십오만 명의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고향에서 몰아낸 그 역사는 팔레스타인을 향한 이스라엘의 점령 문제이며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그들의 땅에서 살지 못하도록 밀어낸 부정의입니다. 주님, 이천이십삼 년 현재 다시 시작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우리는 가자 지구 주민들이 무수히 죽어가는 참혹한 현실을 목격합니다. 죄 없는 어린이와 여성, 의료진들이 죽어가고 있고 가자 지구는 지붕 없는 감옥, 어린이들의 무덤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지금 팔레스타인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들 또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가자 지구의 교회가 무수한 폭격을 받아왔고 팔레스타인 그리스도인들은 본인들의 땅에서 완전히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전쟁을 미워하고 정의를 사랑하는 많은 이들 또한 있음을 기억합니다. 다시는 안 된다, 우리의 이름으로 안 된다라는 구호를 외치며 선언하는 양심적인 유대인들의 움직임도 커지고 있습니다. 주님, 인간의 존엄이 침범당하지 않을 자유와 정의를 인류 공동체의 근간을 이루는 원칙으로 옹호하는 것은 현재를 사는 우리 모두의 책임임을 고백합니다. 전쟁의 폭력이 생명을 파괴하고 짓누른 가자 지구에 평화를 내려주소서.